자, 와, 요거 선생님이 어, 이게 조합을 이용한 도형의 개수, 직선의 개수, 뭐 삼각형의 개수 쫙 다 보여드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쉽죠? 갑니다. 풀어보니까 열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점 가로 세로 같은 간격이래. 음. 그러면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구하래. 직선은 원래 있던 직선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열두 개에서 몇 개를 뽑아? 두 개를 뽑아주면 돼. 어? 뽑아주는데 거기서 중복되는 거 빼야지. 뭐가 중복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이 네 개의 점이 일직선상에 있잖아. 그럼 그 네 개에서 두 개를 뽑는 것이 몇 개 있어? 그건 같은 직선입니다. 그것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삼 더하기 일단 그 다음에 요 세 개의 점에서 이렇게 세 개의 점, 이거 두 개, 세 개. 이건 일직선에 있는 거니까 두 개를 뽑아도 같은 직선입니다. 네 개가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지. 끝나는 게 아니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지. 일곱 개, 여덟 개. 그렇죠. 이래. 그래서 우리는 저 세 개에서 두 개를 뽑는 것이 몇 개가 있어? 여덟 개가 있는 거지. 이렇게 해서 더해주는 거야. 그런데 원래 직선은 한 개는 있었어. 그러니까 원래 이 세 개는 원래 직선이야. 그러니까 세 개 더해주겠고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는 원래 직선이라고. 그걸 원래 더해준다고 이렇게. 이해됩니까? 삼각형은 더할 필요 없는데 원래 삼각형이 아닌 거니까 직선은 더해준다고. 네, 이거 계산하면 됩니다. 그럼 계산 딱 해주면 이것은 어, 십이 곱하기 십일 나누기 이 빼기 얼마입니까? 사십이는 육 곱하기 삼, 삼십이는 삼, 삼, 삼 곱하기 팔 플러스 십일 되는 거 맞습니까? 요거 산수 딱 해주면 이거 약분되니까 육십육 빼기 십팔, 삼, 팔, 이십사, 십팔 더하기 이십사 얼마입니까? 이것은 어, 삼십, 사십이인가요? 더하기 십일 되는 거니까 우린 칠십칠에서 사십이를 뺍니다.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이것은 어, 삼십오입니까? 정답은 삼십오 가지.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팁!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풀면 너무 재미없어. 근데 문제가 조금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한 번만 더 보여줄게. 문제가 나올 거라면 앞으로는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짠. 더 추가돼. 그렇지. 점이 세 개가 추가돼. 그럼 어떻게 될까? 잘 봐. 열다섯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몇 개를 뽑아? 두 개를 뽑아. 똑같아. 빼기. 자, 거기서 우리가 그러면 다섯 개가 일직선에 있는 거잖아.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겠죠. 그럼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뽑아. 응? 그게 몇 개가 있어? 세 개. 그렇죠. 더하기. 이젠 세 개짜리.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되겠죠. 그렇죠? 다섯 개. 그런데 여기서 잘 봐. 다섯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어? 그 다음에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어? 열한 개. 그래서 열한 개 딱 해주면 틀려. 왜요? 여기에, 여기에 열한 개가 있는데 이렇게 이 점, 이 점, 이 점도 일직선. 열두 개. 착, 슉, 열세 개. 이 두 개가 더 추가된다고. 곱하기 어, 삼 씨 투 곱하기 열세 개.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플러스 원래 땐 세 개, 원래 땐 열세 개. 이렇게 계산해야 돼. 이거 산수 여러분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